무엇인가 내 뜻대로 하기에는 힘이 붙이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고민거리나 어떤 그 지지부지하던 이런 일들이 자꾸 내 뜻과는 다르게 풀려나가고 안 풀려갈 수 있는 그런 달일 수도. 자, 안녕하십니까. 자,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오월, 양력으로 오월, 음력으로는 기사월, 이 운세, 운세에 관해서, 이 띠 운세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시간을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좋은 띠, 뭐 대박나는 그 오월달 띠에서 이미 다 서, 서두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, 이 띠 운세를 대한민국 어지간한 자, 이 잠 유튜버들은 다 뭐 남의 거 베끼든 어떻게든 해서 올려놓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띠 운세로 한 달 뭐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너무 많고 하다 보니까 의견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. 맞지 않으시면 다른 분들 좋은 이야기들 찾아서 어 보시기 바라겠고, 또 이 그 또 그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 대박, 돈 이야기, 돈복 터진다, 돈 쏟아진다, 뭐 이런 이야기를 안 쓰면 이 운세 영상을 안 보는 이런 시대로 바꿔가, 바꿔져 있는 이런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. 그래서 저도 혹시 그런 이야기 쓴 거, 이, 이 채널에 있으면 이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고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세월도 너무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. 벌써 오월달 이야기를 또 여러분들과 하고 있습니다. 한 달 그냥 후딱 지나가는 거니까 안 좋은 주의해야 한다 뭐 이렇게 이야기해도 조금 주의하다 보면 또 좋은 달 다음 달이 오니까 여러분들 영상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오월 오일부터 유월 사일까지가 이 음력으로는 사월, 양력으로는 오월이 되겠습니다. 오일부터 유월 사일까지 그 입하절기에 해당되고 겁살과 절지가 같이 들어오는 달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무엇인가 내 뜻대로 하기에는 힘이 붙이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고민거리나 어떤 그 지지부지하던 이런 일들이 자꾸 내 뜻과는 다르게 풀려나가고 안 풀려갈 수 있는 그런 달일 수도 있고, 주변과는 이권 다툼이 너무 치열해지고 경쟁이 치열해서 뺏고 뺏기는 그런 싸움 경쟁들이 심하게 일어날 수 있는 달이다 볼 수 있고, 직장이나 사업도 정체되거나 또 아니면 정리가 후딱되거나 무엇인가 새로운 일을 계획할 수 있는 달이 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뭔가 이 지금의 상황을 탈출할 준비를 잘 할 수 있는 달이 이 사월 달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렇지만 이 사월 달 중에서 또 이제 그 운세가 좀 막히고 주의를 해야 할 그런 띠가 있겠죠. 띠 운세입니다. 첫 번째로 호랑이 띠가 되겠습니다.
이 호랑이띠는 이 주변과 어떤 그 마찰이나 이권 싸움 이런 것들이 많이 발생할 수 있는 달입니다. 그래서 의견이 맞지 않으니까 충돌, 충돌이 우려되는 달이고, 그래서 한 번씩 이 돌아보고 마무리를 좀 잘 하시는 그런 달로 맞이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생각보다는 답답하고 또 내 성격, 내 맘대로는 이 풀려나가지 그런 못하는 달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사소한 일에도 언쟁이 생기고 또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는 그런 달이 될 수 있겠습니다. 뭐 어려운 사람이나 혹은 부하 직원들, 어려운 부하 직원들 잘 도와주는데 이 도와줘도 원망 듣기 십상이니까 어지간하면 그냥 지나치고 참견 안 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는 달입니다. 너무 뚝심만 믿고 일 추진하고 자기 의견 내세우고 주장하다 보면 외면당하고 또 구설만 늘어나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참고 인내하시는 그런 달로 이번 달 맞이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재운도 좋은데 들어오면 이 나가는 돈이 많은 달입니다. 그래서 빈주머니 차기가 쉽고 재산 손실도 생길 수 있는 달이니까 잘 챙기셔야 합니다. 이성이나 부부간에도 자꾸 내 주장만 내세우다가 물러서지를 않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뭐 심하면 이별을 하니 뭐 별거를 하니 이런 이야기 많이 나올 수 있는 달이니까 잘 정리를 잘 하시고 자신의 그 의견이나 이런 것들을 서로 잘 화합을 해서 처리를 하셔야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이 건강이나 이런 것들로 보면 이제 그 신경계통, 스트레스, 뭐 관절, 소화기, 그 다음에 혈관 이쪽에 이 건강은 한번 세심하게 조금씩 이 몸에서 느끼시면 체크를 한번 꼭 해보시는 달로 맞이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주의해야 할 띠 호랑이띠입니다. 차분하게 한 달 주의하시면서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사월 달에 이 음력이죠. 사월 달, 양력 오월 달. 주의해야 할 띠는 이제 또 돼지띠가 되겠습니다. 이 돼지띠도 주변과 어떤 그 마찰이 자주 생기고 도움받기가 쉽지 않은 그런 달입니다. 계획했던 일들이 생각보다는 좀 지지부진하거나 실패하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합니다. 이런 경우에는 이 원점부터 뭐가 문제인지 다시 검토하고 철저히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무엇이든 그 욕심내면 남들로부터 원망을 받거나 이 따돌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욕심내지 말고 주의하셔야 하는 달입니다. 재운도 번 만큼 나갈 곳이 많기 때문에 적자는 면하기 어려운 달입니다. 이번 달이. 그래서 대여해 주는 거나 보증 이런 것 등은 절대 금지해야 하는 달입니다. 나간 돈도 회수하기 어려운 그런 달입니다.
나한테, 나에게 도움 줄 자는 멀리 가고 멀리 있고 부담 줄 자들만 줄 서 있으니까 마음을 강하고 바르게 하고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달이 되셔야 합니다. 이성이나 배우자 간에도 의견 충돌로 인해서 뭐 이별하거나 각방 쓰는 이런 일 생기기 때문에 주변 잘 살피시기 바라겠습니다. 또 가지고 계신 지병이 있으시면 이번 달에 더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건강관리 꼭 체크하시고 잘 하셔야 합니다. 여행도 어지간하면 이 돼지띠 분들은 가까운 곳에만 잠깐 다녀오시는 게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또 개띠가 있습니다. 이 개띠도 이 주변 사람들로 인해서 마음에 상처받기 쉬운 달입니다. 그래서 친구나 동료, 가족, 뭐 상사 이런 그 분들과 충돌을 생길 수 있으니까 이 충돌을 최소화해야 본인도 이 스트레스나 어떤 그 원망 들을 일을 줄일 수 있겠습니다. 또 그런 것들로 인해서 여기저기서 불화가 발생할 수 있어서 주의해야 합니다. 또 씀씀이도 줄이지 못하면 빈지갑만 차고 다니는 한 달이 될 수 있고, 이게 심하면 그 재물로 인해서 돈으로 인해서 의욕이 너무 상실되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으니까 재물 관리를 철저히 하셔야 합니다. 이 개띠는 여기저기 돌아다니지만 실속은 없는 그런 달이기 때문에 자중하고 내실을 다지는 그런 시간으로 마련하셔야 합니다. 돌아다니셔도 사고수나 낙상이나 뭐 이런 것들, 충돌이나 이런 거 생길 수 있으니까 주의하세요. 그 다음에 이성과도 어떤 그 재물관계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언쟁이 생길 수 있으니까 주의해야 하고, 부부간에도 소비나 지출 이런 문제로 다툼이 많이 생길 수 있으니까 잘 살피시기 바라겠습니다. 건강운은 위의 돼지띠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지병관리만 잘 하시면 큰 문제는 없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 개띠들 이번 달에는 어지간하면 좀 돌아다니지 말고 차분하게 다음 달을 준비하는 그런 달로 맞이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좋은 띠에서도 원숭이띠 말씀드렸는데 반반의 운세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, 나쁜 띠에서도 이 원숭이띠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원숭이띠이신 분들은 이 뭐 전체적인 거 늘상 말씀드린 제가 주의해야 할 이런 위에 띠들 이야기와 뭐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원숭이띠는 좋은 가운데서 약간의 마가 끼어가는 그런 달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
자, 이, 뭐, 그 안 좋다 그래서 한 달 동안 뭐 안 좋은 일만 생기냐 그것도 아니고, 또 운세 이야기 너무 넘쳐나고 뭐 너도 나도 뭐 다 운세 이야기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의견에 좋은 이야기 있는 그런 영상들도 또 참고도 해 보시고 마음 편안하게 가지고 한 달 보내시면 또 좋은 다음 달이 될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 이 기사월에 주의해야 하고 조심해야 하고 조금은 좀 불리한 그런 달에 해당하는 띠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시간을 마련해 봤습니다. 자, 영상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고맙고 감사합니다.